역시 가장 여러분들이 관심 있고 모르는 분이 단 한 분도 없죠. 아마 <laughs> 말을 시작한 애기들 제외하고 다 알 겁니다.
네네.
코카콜라가 이제 중요한 기업이 되겠던데요. 상대적으로 2년여 동안 코카콜라 물론 주가는 괜찮았지만 상대적으로 지수보다 좀 저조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것은 그만큼 요즘 누가 탄산수를 계속 누가 먹냐 이런 비판적인 시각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요.
실제로는 6%가 급등하면서요. 사상 최고가에 직행을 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예상을 넘는 실적 그리고 가이던스 상향했는데 특히 이 중에서 제로 슈가 라인입니다. 즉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거 누가 맛이 없는 걸 마시냐 그러지만 이제 다이어트라든가요.
네네.
그리고 뭐 각종 주스 라인 이런 것들 하면서 음료 이런 것들, 그러니까 소위 생수 이런 라인들이 전반적으로 강했던 거죠.
음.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의 생각과 달리 이런 것들이 여전히 물을 마셔야 되잖아요. 뭔가 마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여전히 스포츠 음료와 더불어서 이게 라인들이 이쪽 제로 슈가 라인이 두 자릿수 이상 성장을 보여주었는데요.
네네. 네. 사실 몇 년 전 일이긴 한데 코카콜라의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을 드는 가장 큰 이유로 제로 슈가를 좀 꼽았던 것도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요즘처럼 건강 많이 생각하는 시대에 누가 콜라를 먹겠냐? 그러면 당이 안 들어간 제로 슈가를 먹어라라고 하지만 제로 슈가는 맛이 없더라라는 그런 좀 안 좋은 평가가 있었는데 오히려 이쪽에 그렇게 크게 성장했다는 게 참 의외였어요.
네. 이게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엄청 다이어트 관심이 많은데요.
네.
아마 우리나라 말로는 뭐라고 번역하는지 모르지만 키토 다이어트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키토 다이어트가 우리나라로 보면 이제 그 고기를 위주로 먹는 거 있죠. 고기를 먹고 예를 들어서 삼겹살 먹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삼시세끼 먹는 걸 키토 다이어트라고 하는데요.
음. 네네.
작년에 이제 약간 다른 얘기 해드리면 구글 트렌드에 보면 작년, 그러니까 2018 1년 내내요.
네.
다이어트 관련해서 검색어 1위가 키토 다이어트입니다. 그러니까 영어로 KETO 치면 아마 젊은 여성분들 아마 다 알 것 같은데요.
아. 우리말로 따지면 뭐 한 황제 다이어트 그 정도 될까요?
네, 황제 다이어트인데 하여튼 약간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말로도 키토 다이어트를 쓰는 걸로 알고 있고 키토 다이어트가 뭐 그 서점에도 많고 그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조금 다르겠죠. 네네. 네. 네네.
그 유명 인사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엄청 탑 배우가 이런 걸 한다는 얘기하는데 여기에 이제 키토에 맞는 코크 음료가 있다고 얘기를 많이 하고 그래서 그때 히트를 많이 쳤습니다.
네. 음.
실제로 보면 그러니까 주식이랑 약간 상관없는 말씀드리면 그러면서 이제 키토 다이어트와 더불어서 가장 어울리는 거가 바로 슈가라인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약간 주시장에 지금 반영됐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이 진짜 어려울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면 진짜 한도 끝도 없고 그러고 누구나 돈을 못 번다고 그러고 그러지만 코카콜라 모르는 분이 없는데 말이죠.
네, 네.
하나 말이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매번 이제 시간이 날 때마다 하루에 한 종목 오늘도 준비해 드리겠지만 코카콜라 모르는 분이 없는데 이거 진짜 너무 깜짝 놀란 말씀드리면 이 회사는 배당 성장을 52년 동안 배당을 성장했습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 웬만한 여기 시청자분들이 52살 이상 되신 분들 많으시지만 젊으신 분 계시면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인생 내내
네.
그러니까요.
배당을 조금이라도 올려놨고요.
네네.
조금이라도 올려놔서 3%, 3.3% 정도 언저리에서 배당을 줄 텐데 문제는 배당 성향 갖고 얘기를 많이 해드렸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배당 성향 웬만한 거가 이제 미국 평균이 한 20에서 30% 정도 된다.
네네.
우리나라는 뭐 턱도 없는 얘기가 되겠는데요. 이 회사는 제가 아는 기업 중에 그러니까 리츠는 제외하고 리츠는 법으로 90%를 줘야 되는데요.
네네. 네네.
77% 줍니다.
번 돈의 77%를 다 나눠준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시는 코카콜라의 이익이 77%를 누구한테 준다?
<laughs>
여러분들한테 주는 거거든요.
주주한테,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주식을 사고 주가 좀 떨어지더라도 갖고 가는 거죠. 왜?
팔 필요가 없죠.
왜 배당을 주니까.
네.
그러면서 주가도 올라가니까 미국 주식의 힘이다라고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옛날에 사놨다면 그 배당 성향이 계속 늘어나는 거는 굉장히 큰 배당 수익률로 다가올 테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굳이 팔 필요가 없다 보니까 주가가 내려갈 일이 없는 그런 기업들이네요.
네. 근데 어저께 이제 코카콜라 말씀드리니까 어떤 분들이 본인들은 자기는 펩시만 마신다는 분들.
저도 펩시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펩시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laughs> 네.
펩시가 이제 직접 갖고 있거나 소유하고 있거나 파트너십을 갖고 있는 브랜드들이 진짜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제가 예.
그래서 이걸 콜라 기업만으로 보기는 어렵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절대 아니죠. 이제 이게 보시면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네. 보죠.
예, 이거는 펩시랑 펩시가 직접 갖고 있거나 브랜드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자도 있고요. 요즘 보면 귀리라고 그러나요? 귀리? 귀리, 오트밀 같은 거 많이 어르신들 드시는데 이게 퀘이커거든요.
네. 네.
이게 귀리도 있고요. 저 밑에 보시면 익숙한 게 스타벅스가 있죠.
스타벅스가 왜 있어요?
그러니까 스타벅스니까 많은 분들 야 무슨 스타벅스에 펩시랑 무슨 상관이냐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백화점이나 슈퍼 가면 스타벅스 커피 팔죠, 캔.
네네. 네네네.
그건 다 얘네가 만든 거예요.
아, <laughs> 아.
<laughs> 이거 그 백화점이나 슈퍼나 이렇게 파는 스타벅스 그 캔으로 들어있는 것들은 요즘 보면 해외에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러나요?
네네네.
그것도 이제 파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쵸. 네.
그것들이 이제 펩시에서 하는 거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어제 사실 코카콜라보단 배당이 약간씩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코카콜라 훨씬 더 오래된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요. 배당은 수익률이 2.92%입니다. 어저께 한 3.3% 됐거든요. 코카콜라가. 배당 성향이 어저께 한 77% 말씀드렸는데 이건 고작 67.1%.
고작이라니요.
예, 고작 67.9% 되겠고요.
<laughs>
어저께 제 기억이 맞는다 하면 52년 연속이었는데요.
네.
이거는 뭐 고작 46년 연속으로. <laughs> 예, 그렇고 이것도 역시 첫 번째 위에가 주가가 되겠고요. 두 번째 이런 정말 그래프 이런 거 여러분들 대한민국 그래프 이런 거 보기에 쉽지 않습니다. 이게요.
네네.
두 번째 늘 말씀드렸듯이 배당의 차트다. 배당.
그쵸. 네.
배당 꾸준히 쭉쭉 분기별로 주는 거다. 그 밑에는 배당 수익률이라고 일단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네요.
마지막으로 월간은 12명 중에 여전히 5명 매수, 7명 보유 의견을 갖고 있는 매수 의견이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카콜라랑 비교하면.